뭐 사실 새벽이어가지고 약간 그런 무드 있는 걸 하려 했었는데
새벽이요?
아, 우리한텐 저녁이죠. 사실 저는 그게 목표였어요. 왜냐면 아니 나는 인스타라이브를 새벽에 하는 이유가 자게 하려고 하는, 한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좀 이 들으면서 자라고.
약간 뭔가 이상하다.
근데 그럼 이제,
이제 자야지. 인스타 띠링.
<laughs> 그러면 이제 <laughs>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예전에 그래서 인스타 라이브 그 뭐냐 알림 꺼놓으려고 했, 했었어요.
이건 뭘까요? 이, 이거 어떻게 약간
근데 매번 껐다 켜고 껐다 켜고 귀찮으니까 그냥 그런 거는
아, 내일 출, 월요일 출근이니까 오늘 일찍 자야지.
아, 한 다섯 시쯤 일어나야 되는데 두 시에 띠링.
띠링.
<laughs> 아, 나 싫어, 나 싫어하면 어떡해. 아, 근데 바로 그래도 그때 깨도 바로 이제 잘 수 있게 해드리려고 조금 좀 약간 탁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
띠링.
그거를 까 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너무 오랜만이니까 약간 어색하네 내가 지금.
맨날 어색하대.
어색한 게 아니라 미숙해 지금. 어색한 게 아니야. 내가 지금 진행하는 게 <laughs> 뭐 진짜 방송하는 것도 아니고.
앞으로의 지성이의 방송 진행 엠씨를 기대해주세요.